갑시다. <laughs> 사장님 지나가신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엄마와 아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, 사모님. 엄마와 아들 산책. <laughs> 갑시다. 오늘도 이렇게 눈을 떴어요. 늘 눈을 뜨나 어디 가나 변질이 없는 이 마음, 차고 넘치는 이 마음. 엄마 가진 건 하나도 없잖아요. 하나도 없어도 최선을 다하고, 가진 게 없는 게 오히려 한편으로는 있는 게 낫지만 없는 게 편해. 하지만은 가능하면 최선을 다하는 거지. 엄마 존경합니다. 나도 너 존경하는데 너는 뭐하냐? 기다려봐요. 알면서 뭘 물어봐요. <laughs> 그래, 안 물어볼게. 뒷일을 깨끗이 합시다. 그래, 뒷일을 깨끗이 하자. 이래봐. 뒷일을 깨끗이 하는 것이 중요한 거야. 네. 장로님 늘 감사합니다. 값없이 저에게 침례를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율법을 지킨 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. 살아서도 은혜 잊지 않고 또한 또 살아서 점점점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장로님, 사모님 사랑해요. 충성 자매 인사드립니다. 충성할래? 네. 저희도. 저희도. 나도. 눈을 떴어요. 눈을 떴어요. 눈을 떴어요. 장로님에게 충성. 전 대한국민 여러분에게 늘 성원을 아끼지 않고 이렇게 보내주시는, 네, 전 대한국민에게 충성. 사랑해도 충성. 나라는 장로님에게 충성. 그래, 오늘도 저렇게 대한국민 여러분께서, 네, 저렇게 최선을 다하고 계셔요. 병실에 계시는 분들이나 등등등등 군대에 계시는 분들이나 등등등등, 네, 감사드립니다. 늘 영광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, 네, 자매 점점점 기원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큰아들에게 진심으로, 네, 감사드립니다. 우리 원미에게, 은비에게, 아들에게, 형제들에게. 삼촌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형제가 삼촌도 다 포함되는 거거든. 그래요? 다 기원드립니다. 그래, 잘했구나. 아이고, 이쁜 놈들. 이야. 아이고, 우리 나라 잘 가네. 관절이 심했었는데 산책을 시키고 약을 먹이고 얘네들도 사람을 살리고 사람에게 즐거움을 주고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잘한다 그러면 더 잘해요. <laughs> 아, 뒷받치기 했더니 그냥 기분이 좋네. 엄마 너무 좋아요. 그래? 나라는? 저도 좋아요. 두 분은? 저도 좋아요. 그래. 가족은 소중한 거요. 그렇기 때문에 서로 사이좋게 싸우지 말고 지는 것이 결코 손해인 것 같아도 이기는 거고, 우리가 이렇게 최선을 다하는 것은 저희 엄마께서 저희들을 이렇게 늘 이렇게 배려해 주시니까 저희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, 네, 인사드려요. 그래, 잘했구나.